2026년 4월 입주를 앞둔 운암 자이포레나 퍼스티체. 지금 현장 공정률은 어느 정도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예스연은 직접 현장에 다녀왔답니다. 함께 보시죠. 건축공사는 75% 완료, 외벽 마감, 옥상 특화 공사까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건물 외형은 거의 다 올라간 상태예요. 설비공사는 67%, 전기공사는 62% 완료, 엘리베이터 설치, 통신 배관, 그리고 지하층 소방 배관과 환기 덕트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부 기능이 하나씩 갖춰지는 중이죠. 토목공사는 61%로 조경토 반입과 우수 오수관로 시공이 진행 중입니다. 아직 단지 내부 조경은 본격 착공 전이라 지금 모습은 조금 휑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완성된 모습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운암 자이포레나는 넓은 부지를 확보한 만큼 곳곳에 수변마당과 야외 운동시설 등의 조경이 갖추어지며 조단지 전체동 기단부 4개 층을 세라믹 타일로 마감하고 단지 일부에는 랜드마크형 옥상 조형물과 측벽 디자인이 조명형으로 특화 적용되며 단지의 상징이 될 대형 게이트와 열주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단지 내 상가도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단지 규모와 입지를 고려했을 때 상가 수요도 매우 기대되는 곳이죠. 분양 정보는 곧 공개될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은 예스자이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문의 주세요. 공정률이 70%를 넘으면 실입주자나 투자자 모두 본격적으로 준비할 시점입니다. 옵션 선택, 중도금 확인, 상가나 입주 전세 전략 등 체크리스트를 챙기세요. 예스자이 공인중개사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